예수님만을 더욱 사랑, 날이 갈수록 더욱 사랑.
오늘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할것은 우리가 하나님만을 섬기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을 하나님보다 더 귀히 여기는 것, 하나님보다 더 우선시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지 못하는 것입니다. 곧 내 안에 하나님과 나란히 자리 잡고 있는 그 어떤 것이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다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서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하나님만을 섬기고 예배하는 삶으로 반드시 돌이켜야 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형통의 복도 주시고 온갖 좋은 것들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나 신앙의 목적은 하나님 자신이 계십니다. 이러한 잘됨, 축복이 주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신앙의 목적이 하나님 자신에게 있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이 주신다고 하시는 것들에 둔다면 그것은 우상 숭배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 누구보다
신앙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나에게 있음이 고백되시기를 바랍니다.